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오늘은 하행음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하행음, 하, 히, 후, 헤, 호 이 다섯 개의 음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하행음은 바로 하, 그리고 헤 두 개의 음은 조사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조사로서 사용이 될 때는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 자, 명사 뒤에 하가 붙을 때, 그럴 때는 다 아시죠? 조사로 사용될 때는 와로 읽힌다. 그렇기 때문에 와타시와 라고 읽죠. 그래서 하라는 조사를 착각해서 와로 표기를 하는 실수가 가끔 나옵니다. 그리고 또 조사, 하라는 조사 말고 또 도코헤, 바로 헤라는 조사가 조사로 사용될 때는 예, 조사로 사용될 때는 헤가 아니라 도코에, 조사로 사용될 때는 에로 읽는다. 이렇게 표기하고 읽는 법이 좀 다르고 우리는 가끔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왜 나올까요? 일본어 음운 관계에 바로 정답이 있습니다. 조사 하는 왜 와로 발음될까? 조사 해는 왜 에로 발음될까? 하가 와로 되고 해가 에로 되고, 그리고 아, 우로 끝나니까 일 그룹 동사죠? 일 그룹 동, 일 그룹 동사는 부정형 나이가 올 때 왜? 우로 끝났으면 아, 이, 우, 에, 오. 우는 아로 변해야 되죠. 아단으로 변하니까. 우가 아로 변하지 않고 와로 변합니다. 아우, 아아나이, 카우, 카아나이 이렇게 되지 않고 아와나이, 카와나이가 되죠. 자, 그 이유를 지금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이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어떻게 읽나요? 꽃 화자, 사람 인자, 선자네요. 배. 자, 하나, 그리고 히토, 후네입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 히토, 후네라고 읽었을까요? 바로 나라시대라든지, 아니, 나라시대에서 헤이안 시대에서는 이 하행음이 P에 가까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나, 피토, 푸네라는 발음으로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발음이 유화되죠. 순화가 돼서 이제 발음이 변화가 됩니다.
헤이안 시대, 헤이안 시대에 이르러 가지고는 이제 에도 시대까지는 바로 이 발음기호, 이게 무슨 발음기호인지, 자, 이름은, 이 발음기호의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발음은 F, F에 가까운 발음입니다. 이 발음기호는요, F에 가까운 발음이기 때문에 이것은 화나, 피토, 후네라고 읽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에도 시대가 지나서 이제 현대에 이르러서 히, 하나, 히토, 후네라는 발음으로 정착이 된 거죠. 에도 시대라고 하면은 뭐 천육백삼 년부터 시작돼서 천팔백 년대 이제 후반까지, 그때가 이제 에도 시대인데요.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이백 년 좀 안 되죠. 백칠십 년 정도 됐나요? 자, 하나, 히토, 후네라고 된 발음 이 전 단계, 에도 시대의 이 전 단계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시 이때 발음은 바로 화나, 히토, 후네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행음이 발음 변천을 확인해 보면은 화나, 하나 하나 가지고 본다면 화나, 화나, 화, 하나 이런 식으로 발음이 변했고, 히토를 볼까요? 휘토, 휘토, 히토. 후네의 경우는 후네, 후네, 후네가 됐죠. 이런 식으로 발음이 하행음에 있어서 발음이 변천이 과정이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이상하게 생긴 이 발음 기호, 이거를 한번 로마자로 무리하리 뭐 좀 억지로 표기를 해볼까요? 하, 히, 후, 헤, 호가 바로 이 발음 기호상으로 화, 휘, 후, 회, 호라고 발음을 했고, 그 당시 표기로는 이렇게 후, 조그만 아, 조그만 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화, 휘, 후, 회, 호라고 발음이 되었다고 합니다. 후 같은 경우는 이 후 하더라도 후하고 똑같이 발음이 되거든요. 이 화, 휘, 후, 회, 호 이것을 바꿔볼까요? 로마자로 어떻게 될까요? 에이치더블유에이, 화, 에이치더블유아이, 휘, 에이치더블유, 후, 에이치더블유이, 회, 에이치더블유오, 호. 바로 이렇게 발음이 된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럼 이 하해음이 하, 히, 후, 해, 호가 아니라 바로 에도시대까지만 하더라도 화, 휘, 후, 회, 호라고 발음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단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유, 카우, 아우 이런 단어, 말하다, 사다, 만나다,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이런 단어가 원래는 이후, 카후, 아후 발음이 이우로 기본형이 아니라 이후가 기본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카후가 기본형이 아니고요. 원래 카후가 기본형이었고 아후가 기본형이 아니라 아후가 기본형이었습니다. 이것을 그 당시 발음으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이후, 카후, 아후. 여기에 대해서 이후, 아, 이후, 카후, 아후. 자, 이후, 아후, 카후. 이거 좀 바꿔봤습니다. 먼저 이후, 카후, 아후. 이 에이치더블유 로마자 표기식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부정형을 한번 붙여볼까요? 그러면 하, 이 기본형이 이후, 후로 끝났습니다. 후로 끝났으니까 나이를 붙이려면은 아단으로 바뀌어야죠. 후의 아단, 하. 그 당시 발음 화가 되겠죠. 이, 화, 나이. 아우도 역시 아, 화, 나이. 카후 역시 카, 화, 나이가 됩니다. 나이를 붙일 때 이, 화, 나이, 카, 화, 나이, 아, 아와, 아, 화, 나이, 카, 화, 나이가 됩니다. 그 당시 발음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하가 아니라요. 이, 화, 나이, 카, 화, 나이, 아, 화, 나이. 자, 다시 로마자로 바꿔볼까요? 이, 화, 나이, 카화, 아화, 나이, 카화, 나이, 에이치더블유에이, 에이치더블유에이, 에이치더블유에이. 그 당시 발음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E라는 모음, W라는 반모음, 모음, 반모음. 그러니까 자, 모음과 반모음도 모음에 속합니다. 모음과 모음 사이에 후음, H, 방금 H가 지금 있잖아요. 모음, 이 후음의 특징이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는 경우 H는 묵음이 돼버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일본어뿐만이 아니라 한국어에서도 자주 발생이 되고 영어권에서 이 영어권에서도 굉장히 자주 이 관찰이 되는 사례입니다. 어, 부주의하게 읽는 경우가 특히 관찰되기 쉬운 사례입니다. 영어로 따지면은 H O U R, hour라고 있죠? G H O S T, H가 묵음이 되죠. ghost라고 그러죠. R H Y M E, H가 역시 묵음이 됩니다. 라임이라고 하죠. 영어에서도 H음이 묵음이 되는 사례가 있고, 자, 한국에서도 어, 뭐 우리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이름 영희, 영희야 놀자 할 때 영희, 영희라고 합니다. 표기는. 하지만 우리 영희라고 발음을 우리 신경 써서 할 때만 영희가 되지만 이렇게 부주의하게 발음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발음하면 영희야, 이, 히 발음이 이로 됩니다. 바로 H가 묵음이 되는 현상이 되는 거죠. 저희 집에 저희 집입니다만 우리 저희 집에 희가 많이 묵음이 되죠. 이렇게 묵음이 되는 현상은 세계 어느 나라 언어에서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특히 바로 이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묵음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서 그럼 볼까요? H가 묵음이 됩니다. 이, 화, 나이, 아, 화, 나이, 카, 화, 나이. H가 묵음이 되면 없애, 없애버리고 H 빼고 붙여볼까요? 이, 와, 나이, 아, 와, 나이, 카, 와, 나이로 발음이 되죠. 그럼 결국 이와 나이, 아와 나이, 카와 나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원래는 하, 화라는 화라고 표기를 했었고 이화 나이에서 발음이 음성적으로 와로 변했습니다. 음성이 바뀌면 나중에 음운이 따라 바뀝니다. 원래는 이화 나이로 바뀌고 그리고 음성이 이와, 이와 나이가 돼, 이 와라는 발음으로 변하기 때문에 표기까지도 와로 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것 이 아, 화, 나이, 카, 화, 나이 동일하게 바로 아, 화, 나이, 카, 화, 나이에서 이 H 묵음 현상 일어나면서 소리 나는 대로 바로 발음 나는 대로 표기가 나중에 따라왔습니다. 아와 나이, 카와 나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후, 아후, 카후 마찬가지입니다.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H가 묵음의 현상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후, 아우, 카우가 되는 현상, 바로 음성이 변했습니다. 음성이 변했기 때문에 바로 표기법, 그 다음에 음운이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이후 기본형에다가 발음 나는 대로, 소리 나는 대로 이우, 아우, 카우라는 식으로 표기가 정착이 된 것입니다. 자, 이후, 아후, 카후, 이후, 아우, 카우가 됐습니다. 그럼 이화나이, 아화나이, 카화나이는 바로 똑같이 이와나이, 아와나이, 가와나이 이런 식으로 현대의 표기법이 남게 된 것입니다. 여기 지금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현대의 표, 표기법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대의 표기법. 그럼 자, 한번 볼까요? 네, 후지산 보시죠. 와타시와 후지산회, 이렇게 하와 해라는 조사가 왜 와로 읽히고 해로 읽힐까? 짐작이 가시죠? 와타시하 후지산 해가 와타시와 후지산 해로 된 이유가 바로 로마자로 표기하면은 와타시 에이치더블유에이 화 후지산 에이치더블유에이 회, H가 묵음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와타시와가 됩니다. 후지산 왜, 왜 발음 역시 에가 되죠. 발음이. 그러면 와타시와 후지산회 현대의 발음이 그대로 남습니다. 발음, 현대 우리가 발음하는 하는 와로 읽는다, 읽는다, 해는 에로 읽는다 라는 게 결과적으로 남죠. 와타시와 이렇게. 그러면은 아까 단어처럼 이유, 카오 바로 전해볼까요? 이유가 이우가 되고 아우가 아후가 아우가 되고 카후가 카우가 되고 이화나이가 이화나이, 카화나이가 아와, 아와, 아화나이가 아와나이, 카화나이가 카화나이 이렇게 변하듯이 조사로 사용될 때에도 하가 와로 변하고 해가 에로 변하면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하죠. 와타시와 이렇게. 그런데 현대 가나즈카이, 겐다이 가나즈카이에서 이 발음은, 발음이 와나 에로 발음이 나더라도 혼동이 돼요. 조사까지도 이 표기를 바꿔버리면은 다른 단어, 발음이 바뀐 다른 단어와 이제 혼동의 우려가 생기니까 현대 카나즈카이에서 규정을 합니다. 와, 에로 발음이 되더라도 조사는 하, 헤라고 쓴다 라고 규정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해되겠습니까? 지금 바로 화라는 음에서 와가 됐고 회라는 음에서 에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 해 역시 와, 에로 읽습니다. 마찬가지로 와타시 화, 와타시 와가 아니라 와타시 와, 후시산 해가 아니라 후시산 에로 읽게 되는 까닭인 거죠. 자, 조사, 하, 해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우로 끝나는 조사, 우, 아, 우로 끝나는 동사, 아우, 이우, 카우, 쿠 이런 동사들 역시 바로 이 후가 기본형이었고 이 후의 부정형 이 화나이, 카화나이, 아화나이 여기서 바로 H 묵음이 되는 습성, 부주의하게 말하, 이, 말하게 되면요. H가 묵음이 되는 현상은 전 세계 어느, 어느 나라에서든지 특히 방언에서 많이 관찰이 되기 있는데요. 그 부주의하게 말하는 생각이 없이 말하는 경우, 그리고 또 이제 확실하게 교육이 이제 많이 영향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모두가 동일하게 지금 현재처럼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 초등학교 교육, 초등학교까지도 교육을 받지 못한 그런 게 일반적인 아, 사람, 서민들이었으니까 교육이라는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그리고 부주의하게 말할 경우 바로 이럴 때 H 묵음이 된 현상이 전 세계 어디선지 이제 볼 수가 있는 현상이고요. 이 현상 때문에 바로 이 화가 와가 됐고 이 화나이가 이 와나이가 됐고 이런 현상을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하행 전어음이라는 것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